안녕하세요. 내 집 사고 팔고 언제나 즐거움이 가득한 스마일홈즈 행복과장입니다. 자, 오늘 행복과장과 함께 만나보실 현장은요, 분당과 죽전 접근성 아주 편리한 경기도 광주시 호포읍 능평리에 위치해 있는 준신축 빌라 현장입니다. 자, 이번 현장은 1층 세대지만 2층 같은 느낌이 들면서 단지형으로 구성되어 있고요. 매매 가격 1억 8천만 원에 실사용 면적 약 30평 정도 나오는 34평형 매매 물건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능평리에서 가장 큰 식자재 마트 도보 5분 내에 만나보실 수 있고요. 또한 광역버스 정류장까지 인접해 있기 때문에 강남 양재역, 사당, 그리고 서울역 등등 편리한 대중교통 이용까지 가능한 세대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조건만 충족되신다면 담보대출 플러스에서 대출 한 80%까지도 나오는 현장이니까 이번 현장 놓치지 마시고요. 행복과장에 연락 주시면 친절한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영상으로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고고고!
자, 오늘 영상 어떠셨나요? 매매 가격 1억 8천만 원, 실사용 면적 약 30평 정도 나오는, 자, 1층 세대지만 2층 같은 느낌이 드는 그런 현장입니다. 완벽한 사생활 보호 되고요. 사이즈 넉넉하게 나왔고 조건만 충족되신다면 대출 한 80%까지도 나오는 현장이니까 이번 현장 놓치지 마시고요. 자, 가성비 정말 좋은 준신축 세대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번 세대는 어린 자녀가 있으신 세대, 특히 반려동물이나 그 나이가 많으신 어르신 세대들에게 적극 추천드리고 싶은 물건이니까 이번 현장 놓치지 마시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